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우리 김현자 전도사님 패치를 God is good all the time 패치를 달고 탁 오시니까 얼굴이 모세와 같이 환하게 빛이 납니다. 하얀 백발에다가 하얀 피부에다가 하얀 마스크에다가 또 패치가 하얗게 빛이 나고 하얀 옷에다가.
전도사님 원래 백의의 천사세요. 알엔 출신이세요.
아, 그러시구나.
맞는 얘기네.
예. 하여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팔월하고도 벌써 십 일입니다. 화요일이고요. 하나님의 귀한 말씀 받기를 원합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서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시드, 어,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팔십 년 동안 평화를 누렸습니다. 그 평화는 또다시 반복된 패턴으로 또 사라지게 됩니다. 그들은 과거의 징계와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적 실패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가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이 신앙적 실패에 관해서 우리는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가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내고, 나는 더 이상 실패의 신앙의 고리로 따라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을 가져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의 사사기를 기록해 놓으셨던 분명한 이유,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자녀의 신앙 교육입니다. 오늘 일 세대가 하나님을 붙잡았다고 하면 왜 이 세대는 당연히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관해서 우리가 사사기를 묵상하는 동안 끝없이 묵상하는 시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어떻게 이 자녀의 신앙 교육을 계속해서 지켜나갈까? 우리 아이들이 신앙생활을 잘 합니다. 잘하고 또 아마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더 잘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콰이어트 타임, 이 큐티하는 삶이 아마 자녀들에게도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번 다짐하고 했다가 또 중간에 또 끊어졌다가 또 다짐했다가 또 끊어졌다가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늘 연말이 딱 되어지면 우리 가족 유니, 유니언을 하는데 그때 늘 이야기가 나오는 이야기가 올해는, 올해는 우리가 큐티의 삶을 끝없이 한번 잘 가보자. 그런 것이 우리의 결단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쉽지 않았듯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저의 간증을 들어보셨으면 알겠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야, 하나님 이 백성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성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네가 중학교 때부터 했던 큐티 그거 목표로 꼭 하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일 년 동안 큐티책을 무료로 교인들에게 다 나누어주고 정말 열심히 매 설교 때마다 큐티 합시다라고 설교를 마무리했는데 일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성도님 가운데 한 명이 딱 따라오는 거예요.
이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과 일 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큐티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더라고요. 너는 큐티를 매일 하는데 몇 년 걸렸냐? 저도 한 이삼십 년 걸렸더라고요. 일 년에 한 명이면 엄청난 숫자 아니냐고. 그렇잖아요. 목사인 내가, 전도사인 내가 큐티를 매일 하는 데는 몇 년이 걸렸다고요? 이삼십 년 걸린 거예요. 근데 일 년에 한 명이 그렇게 매일 하는 사람이 때문에 그건 정말 큰 목회, 성공한 목회라는 거예요. 그 이후로는 절대로 숫자를 안 따집니다. 그저 콰이어트 타임만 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매일 말씀 안에 살아갔으면 좋겠지만 한 달에 한 번씩 결단해서 한 번만 하더라도, 석 달에 한 번씩 결단해서 한 번만 하더라도, 아니 일 년에 한 번씩 결단해서 한 번 하더라도 한 만큼 이익이고 한 만큼 하나님 앞에 한 걸음씩 다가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끊임없이 자녀를 향해서 도전시켜서 내가 사사기를 묵상하는 그동안, 그동안만큼이라도 자녀들이 콰이어트 타임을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wake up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면 그것만큼 하나님 앞에 저는 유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아침에 이 결코 포기하지 되는, 않아야 되는 이 자녀의 신앙 교육을 위해서 요즘 음성 메시지를 남기는 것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무엇으로 어떻게 들려줘야 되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했더니 하나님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빠가 고민이 하나 있다. 근데 사사기를 요즘 묵상하는데 일 세대들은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왜 자녀 세대는 하나님을 못 믿고 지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살았을까? 이 고민이다. 그러면서 아마도 아빠가 하나님을 믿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잘못 보여줘서 아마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너희들이 행여나 이 아빠의 부족한 모습 때문에 믿음 생활 잘 못할까 봐 걱정이 된다. 아빠의 그것이 고민이다. 그런데 아빠는 부족해도 하나님은 정말 좋은 분이다. 그 하나님이 너를 오늘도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음성을 남기기를 하나님은 원하셔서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방법으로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녀를 향해서 특별히 사사기를 묵상하는 동안은 무언가를 행하고 그들을 섬기는, 남은 밥이라도 함께 사고 짜장면이라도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일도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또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죠? 또라고. 또, 또, 또. 여섯 번에서 한 일곱 번 이상은 이렇게 반복하게 되어집니다. 또, 또, 또. 그들의 제 사사기의 사이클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사실은 성경의 모든 사이클은 죄가 먼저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예요? 죄가 먼저입니까? 은혜가 먼저입니까? 죄가 먼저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실 때 죄부터 만드셨어요?
은혜.
에덴 동산에 만들어질 때는 은혜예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실 때는 심히 보기 좋았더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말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근데 그 은혜를 감사하게 누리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죄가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은혜에서부터 죄로 돌아가는 이 순간에 고리를 끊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죄를 짓게 되니까 압제가 이어지고 압제가 이어지니까 견딜 수 없어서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수많은 사사들, 선지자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어 주셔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잖아요. 그래서 평안이 주어집니다. 평안이 주어지는데 하나님 은혜가 다시 주어지는데 우리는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오늘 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두 번째 묵상할 게 왜 평화를 누리면서 죄로 넘어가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묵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또, 또, 또 왜 잘 살다가 하나님 잘 믿고 살다가 왜 죄로 넘어갑니까? 평화에서 죄로 가는 연결고리를 끊으려고 하면 지금 오늘 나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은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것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응답은 한 네 가지 정도가 되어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뭐냐고 하면 말씀을 가까이 하라. 더 자주 무릎을 꿇어라. 하나님의 기쁨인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을 끝없이 찬양하라. 내가 할 일은 뭔가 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만 하면 된다. 내 입술을 통해서 더 많이, 더 자주 만나는 사람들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은 나의 기쁨이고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다 라고 하는 그걸 왜 끝없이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습관적으로 찬양이 삶이 되어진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죄악에 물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 죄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내 입술에서 찬양이 떠나지 아니한다고 하면, 내 입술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 떠나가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가 죄악 속에 들어가겠습니까? 안 들어가는 거예요.
큐티 세미나 할 때 늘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불순종, 우리 안에 있는 찌꺼기, 우리 안에 죄, 그 죄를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해서 떠나갑니까? 천만만만해요. 안 떠나갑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내 안에 나쁜 습관이 있는데 이거 떠나가게 해주세요. 이거 좀 안 하게 해주세요. 끊게 해주세요. 끊어집니까? 왜? 기도하면서 그것을 묵상하는데 어떻게 끊어집니까? 기도하면서 그걸 묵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끊어지죠. 뭘 해야 됩니까? 빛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찬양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걸 그것을 끊기 위해서 내가 말씀을 삼십 분 보았으면 하루에 한 시간을 보고, 그걸 끊기 위해서 내가 찬양을 하루에 세 번 했으면 하나님 찬양을 하루에 다섯 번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죄악을 끊어내려고 하면 죄악을 끊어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향으로 더, 더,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되어질 때 나도 모르게 끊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채워지게 되어지면 내 안에 더러운 것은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아멘.
더러운 것을 묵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찬양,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차고 넘쳐서 메디칼루스, 이것이 medicine이 되어지고 그 medicine이 오늘 우리에게 meditation이 되어진 거예요. 약이 들어온 것처럼, 약이 들어오면 나쁜 바이러스가 그냥 들어가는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 불순물이 말씀이 자리 잡게 되어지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큐티책을 덮어놓고 믿지 말고 펴놓고 내 눈높이에 자꾸만 두세요. 차 앞에 두고, 근데 본네트 앞에 두고, 내릴 때 의자에다 나눠놓고 끊임없이 이 큐티책을 내 삶 가운데 갖다 두라요. 그냥 들고 다니다가 저녁에 그냥 들고 올 값에라도 들고 나가고 가지고 다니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이라도 더 보게 되어지고, 그래 나 한 번이라도 더 봐야 되는데 이 생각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평화의 자리에서 죄의 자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그 고리를 끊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생각한 게 뭐냐고 하면, 왜 내가 준 복을 세어보지 못하냐? 왜 내가 보고 내가 보고 내가 준 복을 감사하지 못하냐? 왜 내가 준 복을 기억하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평화의 시대가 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blessing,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있었잖아요. 왜 그 복을, 그 감사를 우리가 매일 하고 살아간다고 하면 어떻게 죄악 속에 빠져들어가느냐고요. 못 빠져들어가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라도 어제 큐티 나눔을 하면서 우리 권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잠언 말씀을 묵상하는 거 삼십일 일까지 있는데 그거라도 그 내가 묵상하고 그 하나에 뽑은 거 그거 하나라도 자녀들한테 보내어주고 심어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우리 아내가 어, 나도 그거 하다가 말았는데 다시 한번 나도 시작할 거예요. 이게 말씀은 전염이 되는 거예요. 좋은 적용은 전염이 되는 거예요. 이 잠언에 있는 그 지혜의 말씀을 한 말씀이라도 오늘 자녀들에게 나누게 되어지면 그 아이가 얼마나 또 믿음 안에 자라가게 되겠어요. 그런 것처럼 뭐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들을 계속 리마인드 한다고 하면 어찌 죄악의 자리에 들어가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죄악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 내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삼 절에 보면 야빈 왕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 야빈 왕은요, 원래 이 야빈 왕이 이끄는 북부 가나안 연합군은요, 이전에 여호수아에게 정복당한 적이 있었던 그런 군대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산과 주변 땅으로 도망해 가지고요, 남은 자들이 다시 하소를 건설하고 등장해서 나타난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깨끗하게 정리 안 한 거예요. 죄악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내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씨를 남겨놓지 말라 그랬는데 남겨놓은 거예요. 지저분하게 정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죄악의 뿌리를요, 점차 점차 줄이려고 생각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뽑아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영적 침체라는 그 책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십자가에 여러분의 죄악을 못 박아놓고 왜 여러분은 매일 다시 끄집어냅니까? 우리는 기도하면서 새벽 제단 쌓으면서 주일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곳에 내 죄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다는 거예요. 우리 학생이 수련회 가갖고 십자가에 못에다가 우리 죄 얼마나 많이 박았어요? 다 박았잖아요. 근데 박아놔놓고 그 다음날 하나씩 하나씩 꺼내는 거예요. 권사님 왜 꺼내세요?
미쳤어요.
<laughs> 뭐라 그러셨어요?
미쳤다고.
미쳐가지고.
저 제정신이 아니에요, 내가. 아, 정말. 아, 간지럽다.
전사모님, 왜 그거 다시 왜 갖고 오세요?
제정신이 아니야.
전도사님은 안 갖고 오시죠? 갖고 오세요? 왜 갖고 오세요?
심심해서.
집사님 왜, 왜 갖고 오세요? 뭐 박아놔놓고.
이게, 이게 더 맛있는가? 이게 더 괜찮은가?
예. 와, 그 충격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충격. 십자가에 박아버린 거 박아놓고 왜 그 다음날 왜 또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오냐는 거예요. 여러분, 박았으면 가지고 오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그렇게 한번 살아가 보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매일 박으면 되죠. 매일. 매일 박아버리면 가져올 찬스가 없잖아요. 우리는 큐티한 사람이니까 매일 박아버리자고요. 매일 박아버리자고요. 그래서 그 죄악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안 뽑아내면 어떻게 됩니까? 이전에 메소포타미아 왕을 팔 년 섬겼어요. 그죠? 그 다음에 모압 왕은 몇 년 섬겼어요? 십팔 년 섬겼어요. 이번에는 몇 년 섬깁니까? 야빈한테 이십 년을 섬기는 거예요. 뭐예요? 팔 년, 십팔 년, 이십 년. 여기 자꾸만 나오는 거예요. 근데 블레셋 군대에 들어가면 블레셋한테는 나중에는 사십 년이에요. 사십 년. 안 뽑아내면 팔 년이 십팔 년 되고 이십 년 되고 사십 년 되는 거예요.
주여.
참 죄악의 뿌리를요 완전 뽑아내요. 십자가에 박고 뽑아내지 말고 뽑아낼 것 같으면 또 박아보고 또 박아버리고 또 박아버리고 또 박아버리고 그렇게 해서 절대로 빠져나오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 그럴까요? 죄에 대해서 방심해서 그래요. 죄를 가볍게 여겨서 그래요.
주여.
괜찮겠지. 큐티하니까 괜찮겠지. 천만만만의 말씀. 목회자들이 픽픽 쓰러지는 이 세대입니다. 하루에 일주일에 일곱 번 설교하는 목회자들이 픽픽 쓰러지는 이 세대예요. 일곱 번 설교하는 목회자들이 픽픽 쓰러지는 이 세대예요. 신학교를 가리키는, 신학생들을 가리키는 총장이 픽픽 쓰러지는 세대가 이 세대예요. 이 세대에 절대로 죄악을 오늘 방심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묵상해 보아야 될 것이 오늘 선지자 드보라입니다. 선지자 드보라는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여자.
여자입니다.
우리 그 앞에 에훗은 어떤 사람입니까?
왼손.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왼손잡이입니다. 오른손을 잘 쓰는 왼손잡이가 아니고요. 오른손이 쓰지 못하게 된 왼손잡이입니다. 왼손잡이는 그 당시에 여성들처럼 사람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뭐든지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권능하면 오른손을 상징합니다. 근데 왼손잡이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약한 자를 들어서 그 일을 행하시는 거죠. 여러분, 한 절 딱 나오는 삼갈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갈은 어떤 사람입니까? 삼갈은 미안하지만 이스라엘식 이름이 아닙니다. 오늘 애굽에서 사람들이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만 나온 게 아니라 그 압제 속에서 같이 고난당하던 사람이 다시 섞여 나왔잖아요. 그 섞여 나온 사람 중에 이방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삼갈입니다. 근데 그 삼갈이 뭐 소를 모는 막대기로 오늘 무찔렀다고 했어요. 소를 모는 막대기로. 그 소는 뭐죠? 바로 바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를 모는 막대기로 소인 바알을 물리쳤다는 거예요. 그게 가능합니까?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드보라는 누굽니까? 여인입니다. 그 당시에 여인은요, 남자에게 소속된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소유물과 같은 그런 존재예요. 그 드보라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드보라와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는 에훗과 같은 왼손잡이입니다. 우리는 삼갈 같은 이방인입니다. 우리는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들어 쓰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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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여기에 나온 하나님의 사람, 오늘 영상을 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이 영상을 듣는 사람, 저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들어 쓰시겠다고 확정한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성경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세상을 다 만들고 나서 말씀하시기를 나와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리자고 만들어 주어진 리더 중에 리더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으면 내가 왼손잡이여도, 하나님 앞에 붙들림을 받으면 내가 남자의 소유물처럼 여겨졌던 여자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붙들림을 받으면 오늘 아무 자기도 드러나지 않았던 그 삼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행하리라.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그 일을 행하는, 행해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하나님 결코 포기하지 않아야 될 자녀의 신앙교육들, 그 자녀가 오늘 열 살이 되든 스무 살이 되든 서른 살이 되든 마흔 살이 되든 오십 살이 되든 육십 살이 되든 칠십 살이 되든 다 커서 내가 어떻게 못한다가 아니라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 사사기를 묵상하는 이 시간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무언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발버둥을 쳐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평화의 자리에서 왜 누리면 되는데 죄악의 자리로 들어갑니까? 주님, 이 평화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에서 죄악으로 가고 있는 그 습관들을 온전히 끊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감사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세워, 매일 하루만 한 개만 세워본다고 할지라도 그 자리에 들어가게 하지 않을 것인데 세상을 짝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이 좋아서 우리는 그렇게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죄악의 뿌리를 완전히 뿌리 뽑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팔 년이 십팔 년이 되고 십팔 년이 이십 년이 되고 이십 년이 사십 년이 되는 그런 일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죄에 대해서 절대로 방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일주일에 일곱 번 설교하는 목회자가 픽픽 쓰러져 나가는 이 세대입니다. 신학생을 일깨우는 아버지 신학교 총장이 넘어지는 이 세대입니다. 주님, 이 세대는 정말 깨어있지 않으면, 깨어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세대입니다. 이 세대에 오늘 하나님의 드보라처럼, 아버님의 에훗처럼, 삼갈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